전혀 이해가 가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는 듬성듬성 비었는데 이거를 지금 반으로 쪼개가지고 도로를 다시 내줘야 되는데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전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한양 작가님이 계신다면
예, 지금 시민들이 항의하고 있습니다. 예, 시민들이 왜 지금 이 집회를 해산시키지도 않고 그리고 최소한 폭을 좁혀가지고 도로라도 다시 열어야 되는데 그걸 전혀 하지 않는 부분들 지금 이 주변 사람들 이해할 수가 없고, 특히 여기 지금 주민들이요 어마어마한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집회를 허가해서는 안 되는 장소고 당연히 집회 허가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무단으로 점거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노총이 갑자기 어제 오후에 갑자기 이쪽으로 행진을 하는 척하고 내려오다가 여기 점거를 해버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1박을 하고 지금 두 번째 날 자정에 가까워 가고 있는데 여기 주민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아까 제가 이제 여기 걸어 다니다가 어떤 주민이 도대체 소음이 어디서 나는 거냐고 미칠라 그래요. 정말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뭐 협조 요청이라도 해서 도로라도 일단은 정상화해야죠. 이거 완전히 무슨 뭐 인민해방구가 됐습니다. 인민좌익 해방구가 됐어요. 예, 좌파 세력에게 점령되어 버렸습니다. 말이